아유, 가지야, 왜 여기 있어? 어, 식탁 위에도 안 올라가 있고 왜 여기 있어? 응? 할미가 들어오라 그래도 안 들어오고. 에이. <laughs> 에이. 지금 너무 이른 시간이야. 아이, 가지 쥐돌이 갖고 놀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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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할미 발 갖고. 아, 가지야, 할미 한번 봐봐. 에이, 이거 또 배트맨 자세 했어. 슈퍼맨? 아이고, 슈퍼맨. <laughs> 진짜. 아, 어저께 밤 열 시에 저 캐피를 잠궜어요. 캐피를 잠궜더니 울고 불고, 아, 그리고 또 밤새 새벽에 침대에 와서 들락, 계속 들락날락거리면서 마사지를 몇, 세 번, 네 번? 그렇게 계속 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너무 피곤해가지고 나중에는 가지가 거실에서 앵앵거리고 우는데, 보통 때는 가지도 가지 할미 여기서 들어와 그러면 들어오거든요. <laughs> 그래서 마사지 받고 나가고 그런 거예요. 어, 마지막에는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나중에는 모르는 척하고 가만히 있었더니 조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나왔어요. 그랬더니 여기 이러고 있는 거예요. 식탁 위에 있나 이러고 나왔더니 지금 제가 불 켠 거 보이셨죠? 이렇게 껌껌한데 아니 왜 그러는지. <laughs> 아, 보니까 맘마를 이렇게 다 먹었어요. 맘마 달라고 그런 것 같아요. 저 캐피를 열어주거나 맘마 달라거나 두 개 다일 것 같기는 해요. 두 가지. 맘마는 줘야 되겠어요. 어제 그저께부터, 그저께부터도 조금 먹, 더 먹더니 어저께는 엄청 많이 먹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그래 먹어라 이러고서는 그냥 원하는 대로 줬거든요. 그랬더니 뭐 하루아침에 이렇게 배가 빵빵 해졌답니다. 뭐 아직 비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살찔까 봐서 걱정돼가지고 신경은 자꾸 쓰여요. 지금은 저는 좋긴 좋은데 음, 할미가 말하면은 좋아가지고 꼬리는 살랑살랑 저렇게 <laughs> 눈 감고 듣고 있으면서 우리 가지, 그치? 에이, 아이고, 아이고 또 쭉쭉쭉, 아이고 쭉쭉쭉, 아이고 저 다리랑, 어, 저, <laughs> 아이고 예쁜 짓 하는 거야 우리 가지씨? 아유, 그럴 때 눈도 예뻐. 아유, 가지 할미랑 가지가 좋아하는 맘마 해서 먹자. 응. 좋겠다 가지. 너무 이른 시간이라 할미가 좀 더 이따 주려고 그랬는데 그냥 줄게. 응. 맘마 준비하자.
네, 구월 십오일 모닝 가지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가지는 역시 가지 돌아가지, 네, 돌아가지, 도, 돌아가지, 앉아?
어, 가자. 안 돼. 어, 뒤로 가. 뒤로. 가자.
돌아가, 가지.
할미가 준비하는데 여기 오면 안 돼.
아이, 아이, 그, 그만 가지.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하이,
됐어. 가자. 가자.
돌아가지.
가지, 가자. 응, 거기 가만히 앉아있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옳지.
대기.
아유, 가지.
기다리세요.
말도 잘 들어요, 우리 가지씨는.
왜 가지 말라는데 굳이 가지?
그러니까 잠깐만 기다리셔.
음.
할미가 맛있게 해줄게 또.
뚱뚱 가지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
음.
근데 자꾸 먹을 걸 찾네.
그러다 보면 <laughs> 본격적으로 살찔지도 몰라.
그래, 내가 그래서.
음.
아이고 참. 근데 그 며칠 허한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지금은 기분도 좋아져야 되니까 가지가. 어제는 그냥 아이 그래 먹어라 이러고 줬는데, 아이고, 아우 밤에 한잠도 못 잤어. 계속 들락날락거리면서 깽깽대서 마사지 해주고 그러느라고.
가지야, 어젯밤에 왜 이렇게 울어대냐?
그 어제 캣필 엄청 탔잖아요.
음,
내가 열 시에 잠궜거든.
음.
아, 계속 그때 계속 우는 거야. 자기 들어오기 전에도. 아, 같이 계속 데리고 있으면서.
밤에는 자자, 가지야.
그러니까 먹을 것도 안 줄 수도 없었어.
밤에는 자고 낮에는 놀고.
이제 그러겠지. 지금 컨디션 안 좋으니까 <coughs> 이해를 해줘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쪽으로 갔어?
어. 아, 진짜 맛있는 냄새 나네. 야, 가지 좋겠다. 우리 맛있는 맘마를 먹자. 좀 이거 봐. 응? 가자.
네, 벌, 벌떡 일어나, 벌떡.
아니, 아니, 가만 있어봐. 응, 야, 응, 응, 불 켜줘야 되겠다. 응. 아이고.
가지, 가지, 맛있게 먹네요. 아이고, 참. 이렇게, 이거 활력은 없는데 먹는 건 엄청 먹네.
아, 그래도 활력 많이 찾았지.
응.
진짜 활력 없을 때는 캐필도 전혀 안 타고 아무것도 안 했지. 근데 지금은 뭐, 어제는 뭐, 캐필 무슨 뭐, 대회를 나가. <laughs> 왜 그렇게 많이 타는 거야?
세계 캐틸대.
아, 그래도 오늘은 조금 늦게 열어줘야 되겠어. 어제도 너무 빨리 열어줘가지고 내가 불안불안했어. 가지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급하게 먹지 마. 어디 한번 보자. 어머머머머. 가자. 응, 이렇게 해줄게. 응. 아이고, 이렇게 좋을까. 이렇게 맛있는 걸 못 먹었구나. 응.
가지는 할비 닮아서 소고기 좋아하나? 응? 참. 어디 봐봐. 응, 할미 해줘. 응, 가지. 응, 잠깐. 아이고 참. 응, 먹으셔. <laughs> 어제 그렇게 먹더니 꼴쭉했던 배가 옆으로 또 <laughs> 늘어나기 시작했어.
응,
아이, 귀여워. 아유, 저렇게 잘 먹는 거 봐. 아이고 참, 이러니 안 먹일 수도 없고. 가자, 할미가 한번 해줄게. 계속 밀려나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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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천천히 먹어. 근데 좀. 응, 여기다 이렇게 대도, 대놓을까? 안 돼? <laughs> 아이고, 귀여운 녀석. 아이고, 잘 먹네. 어머, 이빨까지 부딪히면서 그릇에다. 아이고, 참. 응, 같이 먹어. 이게 다른 때보다 더 준 거거든요, 지금.
응.
양을. 근데 다 먹네. 얘 덩치 크려고 그러나, 왜 그래? 응? 아이고.
음, 먹을 땐 좋지만 이게 빼려면, 아유.
응, 그래서 아예 안 찌게 하려고 우리도 신경 쓰는 거지. 아이고. 근데 얘도 허한 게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내가 어제는 준 거야, 지금.
아이고, 어머, 어쩜. 가자. 응, 맘마 먹어. 어, 요거, 어머, 딱 한 숟가락 남기네. <laughs> 이거 이따 먹으면 돼. 가지씨. 아이고, 저쪽에다도 의자를 하나 놔줘야 돼. 어떻게 돼. 아이고, 가지 잘 먹었다. 좀 이따 이거 마저 먹어라. 어,
가지 또 먹으러 가네?
어, 바로 먹으러 오네. 아이고, 어쩜 좋아. 가지야, 너 굶기는 것도 아닌데, 야, 남들이 보면 할미가 너 굶기는 줄 알겠다. 아이고,
가지 순찰하러 갑니까?
불 켜줘야 되겠다. 안 보이죠? 응, 얘네 그래도 거실에 불 켜서.
아, 죄송합니다. 가지 다시 돌아나가. 응? 세수를 여기서 하네 또? 세수를 오늘은 부속진 자리를 찾아가서 하네요.
응?
부속진 자리를 찾아가서 세수를 하네.
음, 어, 어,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해. 응, 응. 괜찮아, 가자.
오른손으로 비비고
괜찮아.
왼손으로도 비비고. 다 했어? 아이고.
화장실 갈까? 아유, 그랬어? 음, 아이고, 아이고. 아, 그랬어? 어, 아, 그랬어? 그래, 들어가. 할비 안 따라갈게.
어딜 들어가?
화장실, 저, 방, 안방에 오는 거 내 싫어하나 봐. 그래, 일단 끊고.
아, 그 소리 내면 오지 말라는 거야.
거기, 예, 거기서 쉬고 있어. 일단 끊을게. 안녕.
어, 왜? 어, 할머니 왜 불러? 어? 아유, 가지 왜? 아, 옷장 속에 들어가고 싶어서. 가지야, 여기 아무 때나 들어가는 거 아니야. 가지 할머니 옷 갈아입을 때만 잠깐 들어갔다 나오는 거지? 음. 아이고, 저기서 세수하더니 요렇게 또 맘마 떨어뜨려 놨네요. 가지가. 맘마 먹으면서 얼굴에 붙어있는 거 세수하면서 다 떨어뜨리고 푹 흔들면서 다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그렇게 깨끗하게 세수를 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깔끔히. 응? 그냥 쩝쩝쩝거리면서 하네, 혀로다가. 어, 저는 가지 혀 색깔도 너무 예뻐요. 음, 요즘 환절기라 감기 조심해야 되는데 가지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자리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자리는 또 제가 이제 다육이 때문에 저기 창문 저거 열어놓으니까 여기가 찬바람도 들어오고 바닥도 다른 곳보다 좀 약간 더 차겠죠? 시원하겠죠? 아이고 예뻐라. 그래서 이제 감기 걸릴까 걱정하는데 가지가 저 자리를 <laughs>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저 자리가 가지가 요새 이제 혼자 있고 싶어 하는 곳, 그 자리라서 뭐라 그럴 수도 없고. 근데 저게 숨는 거는 아니죠. 그 이렇게 벽에, 벽 쪽에 있는다 그래도 숨는 건 아니겠죠. 구석이라도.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이고. 다 했어요, 가지씨? 가지씨 세수 다 했어요? 아이고. 가지 그래도 컨디션이 좀 좋아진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배는 이렇게 <laughs> 털 나오는 거 보이시죠? 털 약간 길어진 거. 음. 아이고, 저 젖꼭지도 있고 귀여워. 어제는 음, 낮에는 제가 없었고 저녁에는 할비가 없었고, 그래도 가지는 그냥 잘 놀았어요. 잘 먹고 진짜 잘 먹고 잘 놀았어요. 근데 밤에, 밤에는 계속 앵앵거리면서 할미를 귀찮게 잠 못 자게 하고, 지금 또 배불리 잘 먹고 열심히 깔끔을 떨고 오늘은 건강하게 잘 지낼 것 같아요. 다시 할미 발가락도 좋아하더라고요. 어, 아까 또 한 번 먹었구나. 아, 할미 저거 준비하는 사이에. 아이고, 할미가 해줄게. 가자. 응, 가자. 가자. 할미가 해줄게. 아이고. 와, 너 진짜 이거 좋아하는구나. 이게 소고기 습식 오래간만에 준 거거든요. 근데 양도 어, 다른 때보다 많이 준 거예요. 이거 반 캔 준 거예요. 팔십오 그램짜리 반 캔. 전 원래 삼 등분 해서 주거든요. 근데 요새 계속 잘 먹어서 음, 이거 물도 지금 다 갈아준 거예요. 아침이면은 이 물도 갈아주고 정수기 물, 분수대 정수기 물도 갈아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그 정수기 이렇게 뭐 청소 관리하는 것 때문에 안 좋을 수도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우리도 정수기 같은 거 관 청소 다 하잖아요. 저도 정수기 그거 그, 그 좁은 관 그거 정수기에서 주는 그 얇은 솔이 있어요. 거기 한 번씩 청소해 주라고 주는 솔, 그거 몇십 개씩 주시거든요. 그거로다가 이렇게 쏙쏙쏙 청소해줘요. 그래서 그 안에까지 아침마다 물 갈아줄 때 하루에 한 번씩 저는 그 안에까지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물들 하루에 한 번씩 꼭 갈아줘요. 그리고 어, 요 정, 요 물 줄 때 저거는 제가 이제 두 군데다 놨었잖아요. 그건 하루에 두 번에서 세 번 갈아줬었어요. 그런데 저 정, 분수대 정수기 그거 입고 나서는 거기는 그냥 하루에 한 번. 그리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하루에 한 번 내지 두 번 그렇게 갈아주니까 이렇게 뭐 위생상 뭐 이런 거 그거는 저희 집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아이고 아직 꼬리도 살랑살랑 해주네. 음. 가지 아침잠 좀 자야 될 것 같아. 밤에 앉아가지고. 다른 때는 밤에도 잘 자거든요. 근데 어제는 그저께 어제는 캣술도 그렇게 많이 타더니 어제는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어, 밤에 잠 안 자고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래서 저 마사지만 계속 해줬어요. 밤에 해줄 수 있는 게 마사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너 좀 자야 돼. 어. 근데 침대 가서 편하게 누워서 자, 가지야. 요 갖다 대면 꼭 고개를 돌려. 음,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할미 발가락 보는 거야. 너무 새벽이니까 약은 이따가 오전에 먹자. 가지 약도 잘 먹어요. 오늘은 아침 저녁 오늘 두 번만 먹이면 이번에 타온 약은 끝이에요. 그리고 밤새 쥐돌이도 갖고 놀았네요. 쥐돌이 세 마리 줬는데 세 마리가 다 다른 장소에 가 있고 한 마리는 어디 갔는지 지금 썬더 쥐돌이는 제가 아직 찾지 못했어요. 무슨 어디 밑에 있을 것 같아요. 소파 밑이나 침대 밑이나 뭐 장 밑이나 어디 그런 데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졸려. 눈이. 아이고 눈 감기네. 그래 가지. 그러면은 쉬고 있어. 가자. 쉬고 있어. 좀 이따 만나자.